안녕하세요. 영어원서 Wonder 직독직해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직독직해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한번 복습 한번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이제 이 5형식 문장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로 살펴봤었는데요. 이 5형식 문장을 왜 알아야 되냐 라고 물으신다면, 5형식 문장은 이 동사 뒤에 의미 단위가 목적어, 목적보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기 때문에 문장을 정확히 잘 해석을 하시기 위해서는 5형식 문장의 특징을 잘 아셔서 이 두 개의 의미 단위를 잘 나눠서 해석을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5형식 문장은 크게 저희가 뭐뭐 배웠냐면 사역동사 살펴봤고요. 지각동사 살펴봤고요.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고 이렇게 투부정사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어떤 동사들이냐면 예를 들면 ask 해서 A한테 B하도록 부탁하다, 요청하다. A tell B 해서 A가 A한테 B하라고 말하다. Allow A to B 해서 A가 B하도록 허락하다. 이런 동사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제가 이 사역동사 make, have, get, let 이렇게 있죠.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문장이 요 이제 이 get이 들어간 문장이었잖아요. 문장이었죠. She started pushing him with her foot to get him to wake up. 그녀는 시작했어요. 밀기 시작했어요. 그를 with her foot, 발로 밀기 시작했어요. 뭐뭐 하려고요? Get him to wake up. 그를 깨게 하려고. 그래서 여기서는 그를 깨게 하다라는 그런 사역 동사의 의미로 요 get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고 나서 그 미드랑 제가 다른 원서를 보는데 사역동사가 정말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사역동사 말씀드린 걸로 이제 나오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드리지 않은 요 사역동사가 나온 다음에 과거 분사가 사용되는 형태, 과거 분사 사용된 형태가 정말 많이 <laughs> 나오는데 아, 그걸 말씀을 안 드렸구나 싶어서 이제 그거랑 그 다음에 요 make, have, get, let의 그 뉘앙스의 차이가 있어요. 요 네 개의 그 미세한 뉘앙스의 차이를 설명을 드리면 좋겠다 는 생각이 드는데 그것만 설명하는데 제 생각엔 10분이 좀 넘어갈 것 같아서 그러면 직독직해를 하는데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그거는 제가 따로 빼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희 그리고 두 번째로 다뤘던 게 it is that 강조 구문해서 it is와 이 that 사이에 강조하고 싶은 거를 넣고 나머지를 뒤에 넣어서 강조하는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살펴본 문장이 It was the fart that finally woke the doctor up. 그것은 바로 방구였어요. That finally woke the doctor up. 그 마침내 그 의사를 깨우게 만든 건 바로 그 방구였어요. 해서 이 방구를 강조하기 위해서 it was that 사이에 넣어준 요 강조 구문의 형태를 살펴봤는데요. 오늘 배우는 지문에서는 살짝 변형된 이 that 대신에 who가 사용된 그런 문장을 한 번 더 살펴볼 겁니다. 그러면 이어서 오늘의 직독직해 나가보도록 할게요. Mom says the farting nurse turned out to be a very nice woman.
Mom, 엄마는 says, 말해요. The farting nurse, 그 방귀 뀌는 간호사가 turned out to be a very nice person. 뭐로 드러났냐면 아주 nice한, 아주 nice한 woman으로 드러났다고 말해요. 자, 이 turned out, turn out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오는 회화적인 표현입니다. 알고 봤더니 뭐뭐로 드러난 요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녀가 farting nurse 정말 이상한 그런 간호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정말 very nice한 woman이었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She stayed with mom the whole time. 그녀는 머물렀어요. 엄마와 함께 the whole time, 그 모든 시간 내내 같이 머물렀고요. Didn't leave her side even after Dad came back and the doctors told them how sick I was. 떠나지 않았어요. Her side. 그녀 곁을 떠나지 않았어요. Even after, 심지어 뭐한 후에도 Dad came back. 아빠가 돌아온 후에도 and the doctors, 의사들이 말한 후에도, 그들에게 말한 후에도 how sick I was, 얼마나 아픈지, 내가 얼마나 아픈지 말한 후에도, 그러니까 even after가 받아주는 게 요 뒤에 전체를 받아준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런 후에도 그녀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Mom remembers exactly what the nurse whispered in her ear when the doctor told her I probably wouldn't live through the night. 자, 엄마는 기억합니다. Exactly, 정확히 what the nurse whispered. 자, what이 여기 전에 어떻게 말씀드렸죠? 문장 안에 들어왔을 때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이 될 때도 있고 무엇으로 해석이 될 때도 있어요. 여기서는 what the nurse whispered. 그 간호사가 뭐라고 속삭였는지 in her ear. 그녀의 귀에 뭐라고 속삭였는지. When은 뭐뭐 했을 때 이런 뜻이죠. 자, 잘 보세요. 한국말로는 이 뭐뭐에 해당하는 게 앞에 오기 때문에 좀 잠시 이제 헷갈리셔서 이렇게 when이 중간에 들어가 있을 때 whispered, 속삭였을 때라고 요 뒤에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해석이 좀 꼬이실 수가 있어요. 항상 영어에서는 요 뒤에를 받아준다. 그래서 뭐 할 때냐면 의사가 말했을 때 그녀에게 뭐라고 말했냐면 I probably wouldn't live through the night. 내가 아마도 살지 못할 거라고 through the night. 밤새 살아남지 못할 거라고 말했을 때, 그랬을 때 그 간호사가 뭐라고 속삭였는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문장이 좀 깁니다. Everyone born of God overcome the world. 여기 보시면 overcome 다음에 이렇게 갑자기 생뚱맞게 th가 붙어 있어서 이게 뭔가 싶으실 수 있는데요. 이게 성경 구절이에요. 옛날 영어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요한복음 5장 4절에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그런 모든 사람들은 overcomes, 극복한다, 세상을 극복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And the next day after I had lived through the night, it was that nurse who held Mom's hand when they brought her to meet me for the first time.
And the next day, 그리고 다음 날 after 받아주는 게 요 콤마까지죠. After I had lived through the night. 내가 살아난 후에, 그 밤새도록 살아난 후에 It was that nurse who held mom's hand. 자, 일단 요 앞에 먼저 보고 갈게요. 여기 지금 had pp 형태, 과거 완료 형태, 그 과거 완료 시제에 사용되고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왜 과거 완료 시제가 사용됐을까요? 지금 과거 형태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 지금 밤새에 살아난 거는 더 과거기 때문에 과거 완료의 형태를 사용한 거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it was that nurse who held mom's hand when they brought her to meet me. 자, 요게 어떻게 된 문장이냐면 지난번에 보셨던 it was 한 다음에 요 that이 아니라 who가, that 대신에 who가 사용이 돼서 이 that nurse를 또 강조해주고 있는 강조 문장입니다. 여기에 that을 넣으면 안 됐나요? That을 넣었어도 괜찮습니다. That이랑 who 말고 다른 게 들어갈 수도 있나요? 네, 사람일 때는 이렇게 who가 사용될 수도 있고요. 이 강조하는 게 목적어의 위치에 있을 때는 whom도 사용이 될 수가 있고요. 사물일 때는 which가 사용이 될 수도 있고 어떤 특정한 때를 나타낼 때는 when, 그리고 장소를 나타낼 때는 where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다 잡아드리고 갈게요. 그래서 이 문장도 that nurse, 그 간호사가 held mom's hand, 이렇게 원래 이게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문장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그 간호사가 잡았어요, 엄마의 손을. 이렇게 되는 문장인데 이게 좀 너무 밋밋하니까 나는 바로 그 간호사, 엄마의 손을 잡은 게 바로 그 간호사예요 라고 that nurse를 강조하고 싶어서 지금 이 that nurse를 it was랑 who 사이에 넣었습니다. 이 nurse가 사람이기 때문에 이 that 대신에 who를 사용을 해서 it was that nurse who held mom's hand 이렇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했을 때냐면 when they brought her, 그들이 데리고 왔을 때 그녀를 뭐 하려고? To meet me, 나를 만나게 하기 위해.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나를 만나게 하려고 그녀를 데리고 왔을 때 엄마의 손을 잡아준 게 바로 그 간호사였습니다. Mom says by then they had told her all about me. 엄마는 말해요. 그때쯤에는 they had told her. 그들은 말했어요. 그녀에게 all about me. 나에 관한 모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미 했어요. 여기서의 쓰인 had pp, 과거 완료 형태, 과거 완료 시제. 더 이상 설명을 안 해드려도 아시겠죠? 지금 이 엄마가 아이를 만나러 가는 시점이 있고 이미 그 만나러 가기 전에 이 의사들이랑 의료진들이 그녀에게 다 그 사전에 다 말을 한 거기 때문에 과거 완료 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She had been preparing herself for the seeing of me. She, 그녀는 had been preparing. Prepare for가 뭐뭐를 준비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had been preparing, 준비를 해오고 있었어요. 그녀 스스로가 for the seeing of me, 나를 보기 위한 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일단 요 see of는 만나다, 보다, 만나다랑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냥 숙어 같은 표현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see에 이렇게 ing가 붙어 있고 앞에 이렇게 the가 있는데 여기서는 seeing이 명사처럼 지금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나를 만나는 것을 준비해왔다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는 거고요. 일단 오늘 중점적으로 살펴볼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Had been preparing 이 형태인데요. 이게 지금 형태를 보시면 앞에 had가 있고 그 다음에 pp 형태인 been이 있고 그리고 또 동사에 ing가 붙어 있어요. 요 had랑 pp 형태는 과거 완료 시제라고 배웠는데 요 앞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과거 완료 시제라고 배웠는데 그 뒤에 또 be 다음에 ing가 붙어 있는 거, 비동사 그리고 동사에 ing가 붙어 있는 거는 진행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요거는 앞에는 과거 완료면서 뒤에는 진행을 가지고 있는 과거 완료 진행 시제입니다. 진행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죠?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과거 완료 시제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냐면 여기가 현재고 여기가 과거고 여기가 더 과거면은 과거 완료 시제는 여기서부터 해당되는 요때를 의미하는 게 과거 완료 시제였죠. 그래서 요 과거보다 그냥 단순하게 더 과거에 일어났을 때 대과거라고 부르는데 그럴 때 사용이 되기도 하고 이때부터 과거까지 뭔가 영향이 있는 거, 그런 상태일 때도 과거 완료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과거 완료 진행은 거기다가 진행의 의미까지 더 덮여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앞문장이랑 다시 연결을 해서 보시면 그들은 그녀에게 그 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그녀는 나를 만나기 위해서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었던 거죠. 그래서 과거 완료의 진행의 그 의미를 더함으로써 좀 준비를 계속 했다라는 이 동작을 조금 더 강조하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But she says that when she looked down into my tiny mushed up face for the first time, all she could see was how pretty my eyes were. 하지만 그녀는 말해요. That when she looked down, 뭐 했을 때냐면 그녀가 아래로 내려다 보았을 때 into my tiny mushed up face, 나의 작은 좀 엉망이 된 그런 얼굴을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내려다 보았을 때 all she could see, 그녀가 볼 수 있는 그 모든 것은 was how pretty my eyes were, 얼마나 예쁜지, 내 눈이 얼마나 예쁜지였어요.
여기서 제가 all she could see를 그녀가 볼 수 있는 모든 것이라고 직역을 했는데요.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녀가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전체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뭐만 보였다는 거냐면 예쁜 눈밖에 안 보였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노래가 하나 있는데 그 All You Need Is Love 노래 아시죠? All You Need Is Love 그거 이것도 자세히 보시면 all you need, 당신이 필요한 모든 것은 love예요. 사랑이에요. 이런 뜻이어서 그렇게 직역이 되지만 의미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사랑만이 필요합니다. 그래도 위에도 보시면 그녀는 얼마나 내 눈이 예쁜지 밖에 안 보였어요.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느낌의 표현인지 아시겠죠? 또 하나 살펴볼까요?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이 노래 아시나요? 이 머라이어 캐리가 부른 요 유명한 크리스마스 노래죠. 이것도 의미를 잘 생각해 보시면 직역을 하면 제가 크리스마스에 원하는 모든 것은 당신이에요. 하지만 의미는 제가 크리스마스엔 당신만 원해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이렇게 직역을 하셨을 때 의미를 한 번 더 이렇게 조금 더 생각해 보셔야 되는 이런 표현들은 좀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Mom is beautiful, by the way. 엄마는요, 아름다워요. 그런데요. And Dad is handsome. 그리고 아빠는 잘생겼어요. Via is pretty. 그리고 비아는 예뻐요. In case you're wondering. In case는 뭐뭐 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You're wondering. 당신이 궁금해하고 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혹시 궁금해할까봐 그런데요. 엄마도 예쁘고 아빠도 잘생겼고 누나도 예쁘고 우리 나머지는 다 괜찮습니다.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다시 보시면 비동사하고 현재 분사 wondering에서 ing가 붙어있는 요런 시제는 진행의 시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기는 지금 과거 비동사의 과거형인 you were wondering이니까 당신이 궁금해하고 있다. 당신이 궁금해하고 있는 경우를 대비해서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네요. Christopher's house. 크리스토퍼의 집. I was really bummed when Christopher moved away 3 years ago. 저는 was really bummed. 정말 좀 실망했어요. 정말 낙담했어요. 언제냐면 크리스토퍼가 moved away, 이사 갔을 때요. 3 years ago. 3년 전에 이사 갔을 때 정말 낙담했어요. We are both around 7 then. 우리는 둘 다 한 7살 정도 됐거든요, 그때. We used to spend hours playing with our Star Wars action figures and dueling with our lightsabers.
자, we 한 다음에 used to 이제 기억하고 계신가요? 뭐뭐 하곤 했다 이런 의미였죠. 뭐 하곤 했냐면 spend, 보내곤 했어요. Hours, 몇 시간이고 보내곤 했어요. 뭐 하면서요? Playing with our Star Wars action figure를 가지고 놀면서 시간을 보내곤 했어요. 또는 dueling with our lightsabers. Lightsaber 제가 뭔지 찾아봤는데 무슨 스타워즈에 나오는 이렇게 불빛이 나오는 그런 칼, 뭐 검 같은 건가 봐요. 그거를 duel 했다는 건 그럼 결투를 했다는 거니까 요런 칼싸움을 했다. 그렇게 dueling 하면서 결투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곤 했다. With our lightsaber를 가지고. I miss that. 나는 그것이 그리워요. Last spring, we drove over to Christopher's house in Bridgeport. 지난 봄에 우리는 갔어요. 어디로 건너서 운전해서 간 거죠. 크리스토퍼의 집으로 운전해서 갔어요. 브리지포트에 있는 집으로 갔어요. Me and Christopher were looking for snacks in the kitchen, and I heard Mom talking to Lisa, Christopher's mom, about my going to school in the fall. Me and Christopher, 나랑 <laughs> 크리스토퍼는 were looking, 뭐 하고 있었어요? 이것도 지금 진행의 의미죠. 과거 진행의 의미죠. Looking for, 찾고 있었어요. 스낵을 찾고 있었어요. In the kitchen, 부엌에서 스낵을, 과자를 찾고 있었고요. 그리고 I heard Mom talking to Lisa. 자, 요 문장 이제 자세히 살펴볼 문장입니다. 어떻게 한번 해석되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바로 5형식 문장 heard 지각동사입니다. <laughs> 그래서 나는 들었어요. 엄마가 talking to Lisa, 리사에게 말하는 것을 들었는데요. 컴마하고 리사가 우리가 누군지 모르죠. 근데 그래서 리사 크리스토퍼의 엄마인데요 하고 컴마 컴마로 리사가 누군지를 여기 이렇게 넣어주고 있어요. 크리스토퍼의 엄마인 리사에게 말하는 걸 들었는데요. About 뭐에 관한 거냐면 내가 my going to school, 내가 학교 가는 것에 대해서 in the fall, 가을에 학교 가는 것에 대해서 들었어요. I had never ever heard her mention school before. 자, 나는 결코 절대 들은 적이 없어요. 이렇게 되는 문장이죠. 뭐냐면 그녀가 mention, 언급하는 것을, school, 학교를 언급하는 것을 전에 들어본 적이 절대 없어요. 그럼 여기서도 지각동사인 heard가 사용이 됐습니다. 그런데 사용된 게 생김새가 조금 다르죠. 문장을 좀 뒤로 이제 빼서 가져와 봤는데요. 첫 번째 문장은 나는 들었어. 엄마가 리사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어요. 이거고요. 두 번째는 저는 절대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녀가 학교에 대해 언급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지각동사 hear, 들었다. 그리고 뒤에 의미 단위가 지금 똑같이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나눠지는 그런 문장인데요. 지금 생김새가 조금 다르죠. 어디가 형태가 좀 다르나요? 위에는 mom하고 목적어가 나온 다음에 목적 보어가 이렇게 ing가 붙어 있는 현재 분사의 형태이고, 뒤에는 지금 목적어가 나와 있고 이 목적 보어가 동사 원형의 형태예요. 어떨 때는 이렇게 현재 분사를 사용하고 어떨 때는 왜 이렇게 동사 원형을 사용하나요? 이 둘의 의미상의 차이가 있나요? 의미상의 차이가 없이 바꿔서 쓸 수 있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뉘앙스는 살짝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요 현재 분사가 사용이 될 때는요. 요게 예를 들면 엄마가 지금 말하는 걸, 리사한테 말하는 걸 그 자리에 같이 앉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같이 그 이야기하는 거를 듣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 이렇게 지나가다가 엄마랑 리사 아줌마랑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일부를 들은 거죠. 그럴 때 현재 분사를 주로 사용하고요. 아니면 정말로 앉아서 그 진행되는 전체 상황을 다 볼 때, 그럴 때 원형을 많이 사용합니다. 여기서는 그냥 언급한다는 게 실제로 언급하는 걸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정확히 좀 차이를 보여드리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예문을 하나 가져와 보면 I heard a man singing in the park. 요 문장이랑 I heard a man sing in the park 라는 두 문장을 비교해 봤을 때 위에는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냐면 나는 들었어요. 한 남자가 노래하고 있는 것을 들었어요. 또 아래도 보면 나는 들었어요. 한 남자가 노래하는 것을 들었어요. 또 한국말로 해석하면 똑같아지는데 의미는 위에 있는 문장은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떤 남자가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일부를 들은 그런 느낌이 더 강하고, 아래는 남자가 노래하는 것을 처음부터 그 자리에 앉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 모든 과정을 다 들었을 경우에 그랬을 때 아래에 A man sing in the park가 더 어울리는 문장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그 지각 동사가 사용이 될 때 요 그 목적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형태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살펴봤죠. 여기 ing가 붙어 있는 현재 분사의 형태, 그리고 원형의 형태, 그리고 한 가지 더 올 수 있는 형태가 있어요. 바로 과거 분사 형태인데요. 이런 문장이에요. 이런 문장은 나는 들었어. 내 이름이 불려지는 것을 들었어. 그래서 이 형태는 과거 분사. 과거 분사가 뭐였죠? 그 동사의 세 가지 변신 중에 요 세 번째 오는 게 과거 분사 PP 형태였죠. 여기서는 내 이름이 불려진이라는 수동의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들었어. 내 이름이 불려진 것을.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이 정도면 제가 지각 동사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이제 조금 감이 오시나요?
지각동사도 문장 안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약간 좀 생소하게 느껴지시더라도 문장을 보시면서 나올 때마다 연습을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자, 요쯤에서 이제 독해 꿀팁을 정리해 드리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저희가 다뤄드렸던 것은 과거 완료 진행 문장이었어요. 말이 좀 어려워 보일 뿐이지 저희가 그동안 과거 완료를 열심히 연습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의미 자체가 어렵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주어가 있고 그리고 나서 had been 한 다음에 동사에 ing가 붙어 있는 이런 형태가 과거 완료 진행형이었는데요. 저희가 본 문장이 요거였죠. She had been preparing herself for the seeing of me. 그래서 그녀가 요게 지금 전체가 쓰여진 게 과거형이고 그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스스로 마음의 준비를 계속 해오고 있었어요. 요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과거 완료 진행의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현재, 그리고 이것보다 과거, 그리고 그것보다 더 과거를 나타내는 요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계속 해오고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과거 완료 진행의 의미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지각동사를 이제 완전히 정리를 해봤어요. 지각동사 보통 hear, see, watch처럼 보다 듣다와 많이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동사인데요. 형태가 이렇게 지각동사가 온 후에 목적어가 오고 동사 원형이 올 때가 있고 현재 분사 ing가 붙어있는 현재 분사 형태가 올 때가 있고 과거 분사 형태가 올 때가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어떤 의미의 차이를 가지고 있냐면 이 동사 원형이랑 현재 분사의 차이점은 뭐 비슷비슷한 의미로 사용이 될 때도 있지만 현재 분사는 보통 그 상황을 모두 모조리 다 보거나 들은 게 아니라 지나가다가 일부 정도만 보고 들었을 때, 그게 진행되고 있는 걸 잠깐 들었을 때 이런 현재 분사 형태를 많이 쓰고 전체가 진행되는 것을 다 보거나 들었을 때는 원형을 더 많이 씁니다. 그리고 과거 분사는 과거 분사로 사용이 될 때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정리했었죠. 저희가 살펴본 문장이 이렇게 두 가지였는데요. I heard, 나는 들었어요. 엄마가 리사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잠깐 이제 얼핏 지나가다 들었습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 저는 절대 들은 적이 없어요. 그녀가 언급하는 것을, 학교에 대해 언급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차이까지 잘 염두에 두시면서 앞으로 읽으시면 더 내용이 재미있게 다가오시겠죠? 그럼 오늘 배워보신 전체 내용 한번 들어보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om says the farting nurse turned out to be a very nice woman. She stayed with Mom the whole time. Didn't leave her side even after Dad came back and the doctors told them how sick I was. Mom remembers exactly what the nurse whispered in her ear when the doctor told her I probably wouldn't live through the night.
Everyone born of God overcome the world. And the next day, after I had lived through the night, it was that nurse who held Mom's hand when they brought her to meet me for the first time. Mom says by then they had told her all about me. She had been preparing herself for the seeing of me. But she says that when she looked down into my tiny mushed up face for the first time, all she could see was how pretty my eyes were. Mom is beautiful, by the way, and Dad is handsome. VI is pretty, in case you're wondering. Christopher's house. I was really bummed when Christopher moved away 3 years ago. We were both around 7 then. We used to spend hours playing with our Star Wars action figures and dueling with our lightsabers. I miss that. Last spring, we drove over to Christopher's house in Bridgeport. Me and Christopher were looking for snacks in the kitchen, and I heard Mom talking to Lisa, Christopher's mom, about my going to school in fall. I had never ever heard her mention school before.